오늘은 바게트 왕자가 좀 늦게 온다고 그래가지고 저녁밥이나 이제 그냥 슬슬 차려보려고요. 그래서 오늘 만들 저녁밥은 토마토 카레. 토마토 카레 되게 처음 들어보시죠? 어떻게 저도 처음 들어봐요. 이거거든요? 예전에 일본에서 여행 갔다가 좀 신기해가지고 사왔던 거예요. 되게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토마토 카레에는 진짜 토마토가 들어가야 제맛이지. 바로 넣어요. 뭐야? 아... 재료는 돼지고기, 카레, 양파, 감자. 솔직히 누가 카레에다가 당근 넣는데. 당근 넣는 똥꼬도 미안해요. 사정없이 감자를 깎아주실게요. 이제 볶아주면 끝이에요. 고기를, 아이고 이거까지 같이. 어느 정도 익었 다음에 물을 붓습니다. 뜯어볼게요. 완전 기대돼. 비주얼은 그냥 영락없는 초콜릿이세요. 짠! 넣어줘. 응? 자기 왔어요? 빨리 가서 씻어요.
배고
왜 여기 와?
배고파.
배고파? 자기 이거 뭐 같아?
해독 해독 주스 그런 느낌인데.
해독 주스? 이거 토마토 카레 만드는 거야 지금. 얼른 가서 씻어요 일단은.
일단
뽀뽀 안 해주고 가?
뭐
유후. 응? 와우! 이 난리가 나버렸다. 카레가 끓는 동안 다 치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 집주인분이 목사님이라고 하셨잖아요. 이제 목사님께서 그 돌을 여기다가 이렇게 박아두셨어요. 이게 진짜 까끌까끌한데 그 딱 빨래 알죠? 생각보다 미니 건조기의 존재감이 크더라고요. 잔뜩 쌓인 우리 바게트씨 작업복을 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진짜 빤스는 여기 같이 두지 말라니까 진짜. 못돼 못돼. 뭐야? 뭐였어요 자기?
좀 도와주려고.
뭘 도와줘요. 일하고 와가지고 힘든데.
그래도 내 빨래니까.
오빠 빨래긴 한데 근데 왜 팬티랑 같이 놔둬요? 작업복이랑 그러지 말라 했잖아요. 똥꼬에 타일가루 다 들어가고 싶어요? 뭐야?
왜?
왜 카레를 젓고 있어?
할까봐.
아니 왜 카레를 젓고 있냐고. 내가 쉬라고 했잖아 자기야. 내가 쉬라고 했잖아.
맛있네?
맛있어?
약간 어떤 맛이냐면 어 토마토 파스타하고 카레하고 반반 섞인 느낌?
아, 자기 되게 표현력 많이 늘었다.
내가 좀 표현을 잘하잖아.
자기 근데 건조기 진짜 잘 산 것 같지 않아요?
건조기도 너무 잘 샀어 근데.
솔직히 미니 건조기가 진짜 가성비가 갑인 게 빨래방에서 건조기 한 번 돌리면 육칠천 원 나오잖아.
응.
많이 돌려봤지?
응, 나 파리바게뜨 엄청 많이 돌렸잖아.
근데 그거 세 번 돌리면은 치킨 한 마리 값이에요. 인정?
인정. 저거는 얼마 나오는데?
저거는 진짜 놀라지 마. 한 번 돌리는데 백팔십 원.
백팔십만 원 아니고?
뭐라는 거예요, 자기 진짜. 빨래하러 가는 거야?
아니.
여기서 잠깐 담다미담과 미닉스의 콜라보레이션! 빠르게 구독자 똥꼬 이벤트 소개하고 갈게요. 구독자 이벤트로 제품이랑 커피 쿠폰 나눠드릴 건데요. 고정 댓글 들어가서 링크 들어가서 이벤트 참여해주시면 됩니다. 개쉽지렁이. 꼭 참여해주실 거죠? 약간 비주얼이 카레가 아니라 하이라이스 같아. 짜라란. 맛있겠는데?
냐, 이치, 니, 삼, 냐, 아리가또.
나 한 입만 먹을게.
응.
음? 돌아가냐 진짜 맛있는데?
진짜?
어, 진짜 맛있는데? 어허. 음.
아, 찌개네. 자기 안 먹는다며.
응?
한 입만 먹는다며.
왜 화가 났어요?
아니, 그럴 거면 따로 먹.
왜 화내요? 잘못했어요. 미안해요. 안 미안해서 미안해요. <laughs> 저는 아까 못한 빨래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뭐야? 왜 왔어 또?
건조는 내가 시킬게. 너 들어가 있어.
건조가 제일 쉬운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한다는 거야.
예.
건조기가 크기는 작은데 꽤 많이 들어가네. 다미도 들어가겠어요?
말이 되는 소리예요. 제가 여기 어떻게 들어가요, 오빠? 미니 건조기가 진짜 편리하고 좋아.
근데 건조기 설치하는 거 어려운데 어떻게 설치한 거야?
응.
사실 다미는 왕자님 없인 아무것도 못하는데 요거는 코드만 딱 꼽으면 되니까 다미가 혼자 할 수 있겠어요. 나 귀엽지요?
진짜 편리하네.
못하고 무설치 똥구멍.
응.
근데 이 건조기 생기고 나서부터 작업복에 먼지가 훨씬 덜해졌어요.
응. 그치, 그치. 이게 살균 탈취 기능이 있어가지고 먼지는 기본, 자기 똥가루까지 다 털어줘. 굳이 제 궁둥이를 베고 누워있는데요. 너무 사랑스러워요. 쓱, 쓱.
저기
말 시키지 마.
그냥 뭐냐?
프로포즈 때 왜 이 노래 안 불러줬어요?
미안.
노래 한번 불러주라.
그 누구도 필요 없죠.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이 건조기가 구김 방지 기능이 있어가지고 지금 자는 내내 건조기 안에 처박아 놨거든요. 근데 구김이 확실히 덜해요.
너무 좋아.
어, 지금 먼지 청소하고 처음 딱 돌린 건데 먼지 보세요. 미쳤다 그냥. 이게 콧구멍으로 다 들어간다고 생각해보세요. 이거는 그냥 좀 먼지 많이 찼다 싶으면 빼면 돼요, 이렇게.
캡틴 아메리카.
작업복 하나도 없을 텐데 도대체 뭘 입고 간 거야? 너무 좋아요.
가지가 한 포기밖에 없대. 그래서 두
다 잘라야 돼.
다 자른다.
똑바로 올라가는 거 옆에 아무리 이뻐도 다 잘라.
네. 그릇 가지러 왔어요. 네. 네! 그러니까요. 아, 안경을 바꿔야 되나 이거. 아, 네. 네.